민주당과 민주화 세력들이 중국의 명령을 받아 대한민국을 망치고 망쳐가는 과정을 수록한 글입니다. 필독 바랍니다. 따라서 선거법을 왜 개정해야 하는지, 그리고 노무현과 문재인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망쳐놨는지, 그리고 중국이 어떻게 대한민국을 접수하려는지 그 전모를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모쪼록 을사년 새해에도 건승하시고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일. 대만은 홍콩의 몰락에서 교훈을 얻은 나라임. 이 이천십사 년 홍콩은 전 국민이 일어나 대규모 노란우산 유산 시위를 하였으나 중국 공안에 전부 진압당함. 삼. 대만 국민들은 이 모습을 지켜봤음. 사. 대만인들은 홍콩 꼴이 나면 안 되겠다고 각성하고 선거제도 개혁을 이룸. 오. 사전투표 금지, 당일투표, 투표함 이동금지, 수개표, 국민 누구나 촬영 가능 방식을 도입했음. 육. 선거 개혁이 이뤄지자 거짓말같이 친중 국민당 투표가 현저히 줄어들게 됨. 칠. 선거가 투명해지자 단순히 대만 국민의 주권을 지키는데 그치지 않음. 팔. 대만은 정치적 자원을 반도체 산업에 집중했음. 구. 대만 정부의 지원으로 파운드리 티에스엠씨를 세계적 수준으로 성장시킴. 십. 그 결과 반도체 거물들이 탄생하고 에이엠디와 엔비디아의 경영자 자리에도 대만인들이 올라서게 됨. 십일. 대만은 선거개혁 구십 년이 지난 지금 반도체 기술 강국이 되었음. 십이. 미국의 모든 빅테크는 대만 티에스엠씨 납기 일정을 기준으로 전략을 짜고 있음. 십삼. 대만이 선거개혁으로 내부 결속을 다지지 않았다면 이런 성과는 힘들었을 것임. 십사. 중국은 대만에 정치적으로 침투하기 힘들어지자 무력 도발과 침략 야욕을 드러내고 있음. 십오. 실제로 약한 나라 티벳, 위구르는 무력으로 침략하고 힘있는 나라는 선거, 언론, 입법, 사법 등 요직으로 침투하고 있음. 십육. 홍콩은 위 모든 것이 장악당했고 순식간에 중국에 삼켜진 나라이기도 했음. 십칠. 원래 홍콩 인구는 약 팔백만 명이었음. 십팔. 중국은 홍콩을 삼키고 난 뒤 이민법을 개정함. 십구. 중국 본토인들이 홍콩에 일 년에 이 회 방문할 수 있게 해주었음. 이십. 외지와 시골에 있는 모든 중국인들이 홍콩으로 몰려들기 시작함. 이십일. 홍콩의 치안주안은 극도로 악화되었고 영어를 할 줄 모르는 택시기사들이 생기고. 이십이. 홍콩의 뒷길에는 삼, 사만 원의 길바닥에서 매춘마에 춘을 하는 여자들이 성행하게 됨. 이십삼. 공중전화부스, 공원, 건물 계단 등 모든 곳에서 사람들이 누워 자고 기대어 자기 시작함. 이십사. 이민법 개정 후 삼 년 만에 사백오십만 명의 중국인이 홍콩으로 유입됨. 이십오. 치안 불안을 조성하고 홍콩의 랜드마크였던 네온사인까지 철거함. 이십육. 홍콩을 서서히 외부와 차단시키고 문화 경쟁력을 잃게 만들며 금융까지 죽여버림. 이십칠. 현재 한국에도 민노총 백십만 명, 중국 유학생 십만 명 및 조선족이 약 팔십만 명이 거주하고 있음. 이십팔 이들은 아주 조직적으로 인터넷과 정치행동을 하고 있음. 이십구 탄핵 후 한국에 중국 친화적인 정권이 다시 들어오게 될 가능성이 높음. 삼십 중국이 정권 찬탈 후 이번에는 아주 노골적으로 이민법을 개정할 가능성이 있음. 삼십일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고 중국의 대규모 인구를 밀어넣을 것임. 삼십이 노무현 정부 때 재외동포법으로 중국인에게 지문등록 지원 등록하지 않는 방문 방문 비자를 주었음. 삼십삼 지문 날인 나인이 없으면 신분 위조가 가능하고 범죄자 유입을 장려하기에 욕을 많이 먹음. 삼십사 하지만 노무현은 인권을 빌미로 지문 기록 없이 중국의 범죄자와 불황자를 모두 받아들임. 삼십오 실제로 노무현 정부 동안 조선족 삼십만 명이 늘어나게 됨. 삼십육 이천팔 년 이명박 정부에 들어서고도 삼십만 명이 추가 유입됨. 삼십칠 조선족 유입을 막을 수가 없을 정도로 몰려들고 있었음. 삼십팔 그때 이천십이 년 오원춘이 인육살인 려샤련 사건으로 잡히게 됨. 삼십구 수원에 살던 이십팔 세 여성이었는데 발견 당시 삼백 조각으로 심각하게 훼손되어 있었음. 사십 실제로 오원춘은 체포 당시 심하게 술에 취한 상태였고 핸드폰을 일곱 개 소지하고 있었음. 사십일 오원춘이 잡히기 전까지는 인육캡슐 장기장치, 밀매미 이마에 등 도시 괴담이었음. 사십이 오원춘이 체포된 이유도 술에 취했기 때문임. 사십삼 이십팔 세 여성은 방심한 틈에 도망쳐 살해당하기 전에 자신의 핸드폰으로 신고를 했었음. 사십사 경찰의 늦은 출동으로 여성은 살해당하고 이 인육사건이 세상에 알려지게 됨. 사십오 당시 씨씨티비에는 망을 봐주던 여인이 목격되는 등 국민 불안이 커지게 됨. 사십육 그제서야 민주당은 조선족 지문 날인법을 국회에 통과시켜 조선족 유입이 진정됨. 사십칠 한국말을 하는 중국인 팔십만 명이 순식간에 한국에 들어와 버림. 사십팔 중국이 한국 이민법을 다시 한번 개정해서 중국인 몇백만 명을 유입하는 것은 일도 아님. 사십구 친중 정당이 대통령과 의회를 다시 장악하면 이민법은 개정될 것임. 오십 노골적으로 연간 백오십만 명씩만 들어와도 오 년이면 칠백오십만 명이 유입될 것임. 오십일 십 년이면 천오백만 명. 오십이 사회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임. 오십삼 대만은 이를 간파하고 중국 개입을 원천 차단 完全遮断하였음. 오십사 선거제도 개혁 후 국가가 정상화되자 대만은 정말로 아시아의 용렁이 됐음. 오십오 대만은 섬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중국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었음. 오십육 이제 중국은 대만 정복에 실패한 초조함으로 한국을 다음 본격적인 표적 야어지유로 삼았음. 오십칠 중국은 이미 주요 언론과 지도층을 장악했음. 오십팔 중국 자본을 앞세워 입법, 행정, 사법, 선거기관의 친중 세력들을 꽂아넣음. 오십구. 현재 방송사의 편향적 모습이 이러한 의혹을 강화함. 육십. 실제로 세월호 같은 국가 재난사태가 터지자 박근혜 몰이의 언론사가 적극 가담하였음. 육십일. 그 결과로 문재인이 대통령이 됨. 육십이. 문재인은 한국의 에너지 자립을 방해했음. 육십삼. 문재인 정부는 오 년간 원자력 산업 자이해과 인재련 차이를 몰살시키다시피 했음. 육십사. 신규 원전 건설 중단, 원전 수출 약화, 원자력 인재 양성 중단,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육십오. 원전을 죽이며 한국의 에너지 자립을 할 수 있는 기반을 약화시킴. 육십육. 한국은 원전 유엔디엔을 제외하면 에너지를 외국에 의존해야 함. 육십칠. 독일은 친환경 정책으로 에너지를 외국에 의존하게 되었음. 육십팔. 특히 가스 에너지 때문에 스스로 러시아 인질이 되어 놀아나게 된 사례는 세계의 웃음거리임. 육십구. 한국 역시 에너지 독립을 잃으면 중국에게 휘둘릴 위험이 있음. 칠십. 중국은 한국의 에너지 자립성을 무력화시켜야 통제가 쉬워짐. 일흔한 장기적으로 이민법 개정을 위한 전술전술도 펼치고 있음. 칠십이. 문재인 정부는 성인지식련주 예산이라는 명목하에 삼십이조 원이라는 비상식적 장시대인 예산을 여성 시민단체에 뿌림. 칠십삼. 싱련주 예산으로 전교조 단체와 노조 단체로 들어간 자금은 출처불명으로 쓰이기 시작함. 칠십사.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 실제로 여성 우대 정책으로 페미니즘과 남녀 갈등이 극심하지성화됨. 칠십오. 결과적으로 혼인율과 출산율이 곤두박질침. 칠십육. 민노총 백십만, 한국에 사는 팔십만 조선족, 십만 중국 유학생, 그리고 연변 조선족 자치주 댓글 부대의 인터넷 공작공조은 젠더 갈등에 불을 붙임. 칠십칠. 남녀 불문하고 한국인들이 커뮤니티 내 동질화된 개체의 이야기는 경계 없이 잘 받아들이는 걸 알고 있음. 칠십팔. 댓글 부대는 모든 댓글을 검열하고 올리거나 올리고 나누 검열받음. 칠십구. 커뮤니티 내 그들의 말투로 그들의 가치관으로 한국인들은 가랑비에 옷이 젖기 시작함. 팔십. 중국은 이러한 전략을 통해 한국 인구를 줄이고 친중 정당을 구성한 후 빈자리를 자국민즈 구어민으로 채우려 함. 홍콩에서 했던 것과 같이 언론, 사법, 행정, 선거, 입법 이 다섯 가지를 장악하면 실제로 국가. 일론 머스크는 한국인이 테슬라를 많이 산다고 했을 때 그 소식을 듣고 좋아했음. 팔십삼. 머스크는 한국 인구가 몇 년 안에 삼분의 일로 감소할 것이라고 경고도 같이 했음. 팔십사. 그리고 추가적으로 붙였던 이야기는 소름 돋음. 팔십오. 한국이 각성하지 않으면 홍콩과 함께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함. 팔십육. 지금 한국은 대만을 보고 배워야 함. 팔십칠. 더 이상 좌우이념左右理念의 문제가 아님. 팔십팔. 국민들이 깨어나 행동하지 않으면 한국도 홍콩처럼 될 가능성이 높음. 팔십구 한국은 대만처럼 선거제도를 개혁하고 투명성을 강화해야 함. 구십 지금이 바로 각성觉醒과 행동행동이 필요한 시대님. 이 글을 널리 알리시고 국민적 계몽운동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비록 받은 글이나 사안이 너무 중대하여 글 말미에 제 이름을 넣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일 전라도에서 시인 정재학. 감사합니다.
이호근방.
이호근방송.